자, 어제 구독자님께서 여쭤보셨는데 바이넥스 같은 경우 지금 말씀하셨던 흑자 전환에 대한 기대감과 공장 증설에 대한 기대감은 중장기 관점의 기대감이에요. 근데 지금 보시는 거는 지금 단기적으로 21선을 회복하는 이 차트를 보시고서 그 재료를, 그 기대감을 반영하시는 거는 조금 생각을 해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주가가 그리고 보통 이렇게 단기적으로라도 이게 뭐 일부러 깼다, 개미털기다 이런 건 없어요. 깨면 안 돼요. 근데 깼다는 얘기는 깨고 여기서 21선을 회복하게 되면 손절했던 사람들이 <coughs> 다시 매수를 들어가는, 내가 털렸나? 이런 생각에 매수를 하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여기에서 한 번 더 역엔자로 이렇게 빠져버리면은 이때부터 이제 물리게 되죠. 그래서 단기적으로 17,500원을 넘어갈 때 20,000원까지의 목표가를 세우거나 아예 12,500원을 깨고 내려가는 자리에서 저점 매수 공략으로 해서 15,000원을 목표가로 삼아서 공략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 그리고 여기에서 그 흑자 전환에 대한 기대감과 공장 증설에 대한 기대감은 배제하시는 게 좋겠다. 중장기 뉴스이기 때문에, 기대감이기 때문에 그건 빼고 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시간을 한 1년 정도 들이고 나서 주가가 어느 정도 안정세를 띠면 그때 중장기 관점으로 기대감을 좀 반영을 하는 게 좋겠다. 이런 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늘 시장은 뭐 지금 정치 테마주 이런 거는 보면 참 저는 이런 걸 매매하지 않습니다. 과거에는 저도 이런 거 뭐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이런 거 <laughs> 재미있어서 해봤는데 도박이에요, 이거는. 그리고 정치 테마주 같은 경우에는 참 우리 국장에서 정치 테마주가 움직이는 거 보면 좀 지긋지긋해요. 이게 저도 다 몰라요. 어떤 게 정치 테마주인지. 뭐 오리엔트 정공, 동신건설, 에이텍, 뭐 일성건설, 뭐 그 다음에 덕성이라든지 이런 애들은 알고 있는데, 뱅크웨어 글로벌 이거 누구 그건지도 모르겠고, 정치 테마주는 아예 매매를 안 하는 게 낫습니다. 특히나 오늘처럼 어떤 발표를 앞두고 나서 이렇게 움직이는 것은 사실 차트는 필요가 없거든요. 그냥 심리예요, 심리. 그러니까 정치 테마주는 청기 백기 게임이에요. 한 사람이 왼손에는 청기, 오른손에는 백기를 들고 흔들어 제끼는 거예요. 여기서 남기고 여기서 남기고. 우리가 이 청기 백기 게임에 놀아나면 안 돼요. 그냥 똑같은 놈이 한 손에다 들고서 1000개 올려 100개 올려 이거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안 하는 게 나아요, 오히려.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 그래서 관심 종목으로 보고 있는 거는 LG엔솔이 좀 뭐 여러 가지 이유는 있겠지만 공매도 재개를 앞두고 여러 가지 뉴스를 띄우지만 뉴스는 뭐 잘 안 봅니다. 뭔가 이유가 있으니까 올라오겠죠. 올라오는데 이런 추세를 넘어갈 기대감도 좀 가지고 있고, 주가가 상당히 낮은 지역에 있기 때문에 최근에 이렇게 주가가 움직였는데 여기를 이렇게 좀 뚫어버리려고 하는 그런 의지를 보여준다면은 이런 쪽으로 좀 관심을 좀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성우 좀 관심 두고 있고, 이랜텍, 그리고 필에너지. 지금 이 꼬리를 달았어요. 이 세 가지 종목의 공통점은 5일선 이탈한 음봉에 대한 저항을 막고 있다. 이거를 무조건 돌파한다가 아니고 지금 분위기라면은 2차전지가 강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면은 뚫어버릴 수도 있겠다. 뚫고 올라갈 가능성도 있다. 그래서 오늘의 윗꼬리가 발생하는 것은 일시적으로 5이평을 이탈한 음봉에 대한 매물대 소화 과정이다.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해석을 좀 하고 있습니다.